안녕하세요. 미주미 연구원 김준형입니다. 10분 안에 살펴보는 오늘 장전 미국 증시 이슈 오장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소식은 이제 테슬라가 3분기에 인도 진출 계획을 발표했는데요. 이제 수천 대 출하하는 것이 목표라고 전했습니다. 일단 먼저 이 테슬라 결국 3분기부터 뭄바이, 델리, 방갈로르 등에서 이렇게 판매를 시작할 예정인데요. 일단 구체적인 판매나 모델 등은 최종적으로 이제 인도 미국 간 관세 협상이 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좀 달라질 전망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비싼 정말 모델 S 같은 모델 X나 Y 같은 좀 비싼 모델들이 많이 팔릴지 아니면 좀 모델 3와 같은 저렴한 모델들이 많이 갈지는 좀 추후에 결정될 예정입니다. 일단 그동안 테슬라는 좀 높은 관세 때문에 인도 진출을 보류했었는데 지난 또 머스크와 모디 총리 회담 이후에 계획이 급진전되었다라고 이 블룸버그는 밝혔고요. 특히 현재 이제 인도는 4만 달러 이상의 차량에 대해서는 이제 110% 관세를 이렇게 부과를 하고 있는데 현재 그 모디 총리와의 만남 이후 지금 현재 규제를 좀 완화할 가능성이 있고 특히 현재 이렇게 특별 관세 적용 차량 한도가 8,000대인데 5만 대까지 이렇게 확대하는 방안이 검토 중입니다. 그렇게 된다면 결국 이 수천 대 출하 목표가 수천 대보다 더 많아질 수도 있을 텐데요. 또한 이제 인도 현지 생산에 관해서는 논의까지는 한 적이 있지만 아직까지 계획은 없다라고 밝혔습니다. 네, 우선 이 결국 최근에 테슬라가 좀 유럽에서 판매가 좋지 않았는데 인도에서 만회할 수 있을지, 그래서 최근 좀 좋지 못했던 주가 다시 한번 부양할 수 있을지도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다음으로 또 같은 전기차 이 기업인 이 리비안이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. 이번에 리비안 실적 발표 좀 예상치를 좀 상회했고 특히나 이제 매출 총익 기준으로 처음으로 흑자를 달성하면서 좀 긍정적인 실적을 발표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다만 이제 가이던스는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. 이제 시장의 예상치는 54,800대가 중간값이었는데 이제 리비안은 46,000대에서 51,000대 사이에 이렇게 판매를 예상하면서 예상치를 좀 크게 하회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그 이유로는 경영진이 이제 전기차와 관련된 관세나 인센티브에 대한 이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, 결국 이 불확실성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아서 이렇게 좀 예상치보다 낮은 가이던스를 제시했다라고 전했고요. 그러면 이와 관련돼서 이제 가이던스, 결국 정책 영향에 대한 가정을 살펴보면은 이제 구체적인 내용을 좀 공유하기는 어렵지만 전체적으로 이 EBITDA에 있어서 수억 달러 규모의 영향이 예상된다라고 전하며 이제 정책에 관한 영향 좀 클 것으로 얘기했고, 특히 IRA 폐지와 관련해서는 이제 세금 공제 없이도 좀 지속 가능한 사업 모델을 구축할 수 있도록 이미 설계를 했기 때문에 영향 좀 크지 않을 것이다라고 전했습니다. 또한 이제 25년도 그럼 차량 인도량에 대해서 질문도 있었는데 이와 관련해서는 현재 일리노이 공장에서 이 R2 모델 생산 위한 시설이 확장 중이기 때문에 이것이 잘 마무리된다면 차량 인도량 증가할 수 있지만 현재 이제 도장이나 stamping과 관련된 시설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1개월간 공장 가동이 중단될 것이기 때문에 차량에 대한 어떤 인도량은 앞으로도 그 전망치는 변할 수 있다라고 전했고요. 마지막으로 이 소프트웨어랑 그다음 자율주행 전략과 관련해서는 올해 이제 소프트웨어 및 서비스 매출이 10억 달러를 초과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지금 앞으로 이런 ADAS와 같은 구독 서비스 확장할 계획이 있으며 앞으로 또 자율주행 기술과 관련해서 유료 서비스도 계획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좀 상황에 따라 유동적일 수 있다라고 전했습니다. 네, 리비안 현재 이제 다시 한번 좀 아직까지 전고점을 회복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다시 한번 또 이렇게 긍정적인 실적과 함께 전고점 회복할 수 있을지 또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소식으로는 이제 지난 수요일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소식인데요. 이제 지난 수요일에 VIX 선물 옵션 만기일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 이후에 그동안 계속해서 좀 주가가 이렇게 좀 변동성이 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왔다. 그래서 이 VIX 선물 옵션 만기일 이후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특히나 이번에도 지금 지난 수요일 고점 이후 S&P 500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이후에 또 지난 목요일 이렇게 또 하락을 하다 보니까 이와 관련해서 또다시 이 BTIG에서 이번에 최근 1년간 또 놀라울 정도로 이렇게 신뢰할 수 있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. 그래서 이 VIX 옵션 만기일 이후에 S&P 500이 고점에서 하락을 하거나 아니면 저점을 형성한 뒤에 올라오는 이런 모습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다. 그래서 지난 수요일에 있었던 이 S&P 500 사상 최고치 경신은 거짓 돌파였을 수도 있고 또 이렇게 VIX 만기일 이후 다시 한번 몇 개월 동안 다시 한번 하락할 수 있다. 그래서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의견 또다시 나왔는데요. 특히나 이번 이 VIX와 관련해서 UBS도 현재 변동성이 너무 낮기 때문에 좀 계속해서 이렇게 주가의 움직임 폼이 좀 크다고 전했습니다. 우선 먼저 딥시크 사태 이후로 전반적인 이 VIX의 변동성이 많이 낮아졌는데 이러한 변동성은 잘못되었고 3월이나 4월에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. 특히 미국의 성장 친화적인 정책으로 인해 주식시장은 계속 성장을 할 거지만 그 과정이 좀 부드럽지 않을 것이고 관세나 예산 조정에 따라 시장이 약간 좀 소음을 일으킬 수 있다며 이 부분 계속해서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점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FOMC 위원들의 이런 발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계속해서 이 연은 이사들은 좀 신중한 입장을 내놓고 있는데요. 이 아드리아나 쿠글러 이사 같은 경우는 뭐 성장세는 전반적으로 견고한데 문제는 1월 소매 판매 좀 감소했다. 다만 이제 1월 데이터는 원래 좀 해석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신중하게 파악할 필요가 있는데 문제는 이제 물가 상승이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갈 길이 멀다. 그래서 자신들은 앞으로도 이제 정책과 관련돼서는 워낙에 효과가 여전히 매우 불확실하기 때문에 신중히 평가할 것이라고 이렇게 전했고요. 그 다음 오스틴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 역시도 다음 주에 발표할 이 PCE 수치가 뭐 CPI만큼은 아니겠지만 여전히 좀 좋지 않을 것이다. 그리고 확실히 이 대규모 관세가 인플레이션을 악화시킬 수 있는 이런 심각한 공급 충격을 초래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신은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약간 좀 긴장이 된다라고 전하며 조금 더 이렇게 금리 인하와 관련해서 좀 부정적인 입장을 전했습니다. 또한 이제 세인트 루이스 연은 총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스태그플레이션 가능성까지 언급을 했었는데요.
네, 그 이유로 일단 먼저 이 알베르토 무살렘 세인트 루이스 연은 총재는 인플레이션이 상승하는 동시에 노동시장이 약화가 되는 이런 시나리오도 함께 고려해야 한다라고 전하며 이렇게 또 스태그플레이션과 굉장히 유사한 효과가 있을 가능성을 말을 했는데요. 다만 이제 이 알베르토 무살렘 이 연은 총재 같은 경우는 대신에 자신은 스태그플레이션으로 부르지는 않겠다라고 전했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고용이나 물가 간의 격차가 이제 더 커야지 스태그플레이션인데 그 정도는 아니라고 했기 때문입니다. 다만 이제 현재 상황 같은 경우는 인플레이션이 지금 진전이 정체될 수 있는 위험이 고용 악화의 위험보다 크기 때문에, 즉 인플레이션의 위험이 결국에 더 크기 때문에 결국 만약에 인플레이션이 지속되거나 장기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상승하게 될 경우는 보다 제한적인 경로 설정이 적절하다라고 하며 이렇게 금리 좀 인상까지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발언을 해서 굉장히 좀 시장을 좀 놀라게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다만 이와 관련해서 오히려 전임 세인트 루이스 연은 총재였던 이 짐 불라드 같은 경우는 하지만 결과적으로 결국 경기가 둔화되면은 연준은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며 이렇게 앞서 말한 이 알베르토 무살렘 연은 총재의 발언과는 약간은 결이 다른 발언을 하기도 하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보스틱 연은 총재 같은 경우 지금 현재 25년 2회 금리 인하도 좀 불확실하다라고 전했는데요. 먼저 보스틱 연은 총재는 자신은 2025년 금리 인하 2회를 예상하지만 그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이 높아졌다. 특히 오늘 자신이 했던 이 금리 인하 2회 전망이 6개월 후와 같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며 이렇게 금리 인하 2회 전망이 불확실함을 말했습니다. 특히나 그 이후로 통화정책이 물론 좋은 위치에 있는 것은 맞지만 결국 이 정책 불확실성이 높아졌다. 이 점이 결국엔 가장 큰 이유인데요. 이 정책 불확실성, 그 중에서도 무역, 이민, 에너지 및 재정 정책이 결국에 큰 이런 경제적인 변화를 이끌 가능성이 있고, 이에 따라서 자신들은 그 이전에 예상했던 이 2회 금리 인하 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발언하면서 좀 계속해서 이 향후 금리 인하 어떻게 될지 조금 이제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서 이렇게 캐시우드가 사랑한 의료 AI 기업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미국 주식에 미치다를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상으로 오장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현재 미주미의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소식 이외에도 특징주나 다양한 뉴스들이 포함된 미주미 마감 시황, 그리고 시장을 이기는 포트폴리오의 미주미 주도주, 테크니컬 분석이 포함되어 있는 미주미 매운맛, 골든크로스 종목 등 다양한 컨텐츠들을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서 미국 주식에 미치다를 검색해 주시면 프리미엄 컨텐츠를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구독 방법은 네이버 검색창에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미국 주식에 미치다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가 나오는데요. 이걸 다시 한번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과 함께 오른쪽 상단에 구독하기 버튼이 있으니 이 버튼을 통해서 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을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상세 보기를 보시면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구독하러 가기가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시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서 이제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구독이 가능합니다.